오케이, เสร็จแล้วใช่ไหมครับ โอเค สู้ๆนะครับ 이렇게.
700 บาท ใช่ปะแต่ 600 บาทซื้อ
홍로이 바트지. 이 태국은 참 싸다, 맞지?
อืม ใช่สิ
홍로이 바트 25,000원짜리 의자는 어떤 모습일지. 자, mesh 소재 의자. 여기 방에 있던 그 의자가 하나 있긴 한데 장시간 그 운행을 하기에는 조금 무리가 있더라고. 이게 좀 되게 좁아요. 엉덩이가 되게 많이 쭉 삐져나오고 허리 받치는 것도 너무 좀 각도가 이렇게 돼가지고 자연스럽게 되려면 뒤로 막 몸이 좀 뒤집어지거든요. 이거는 그냥 이제 간단하니 뭐 커피나 한잔 할 때 이때나 사용할 수 있는 거고. 그래서 일단은 이거는 퇴장. 퀄리티 굉장히 좋은데? 의자를 좀 이때까지 좀 조립을 해봐서 그런가? 되게 좀 쉽네요, 쉬워. 완성했습니다, 완성. 일단은 저기 내구성 이렇게 확실히 뛰어나 보이는 그런 느낌은 아닌데, 근데 그 생각했던 것보다는 훨씬 괜찮네요. 뭔가 디자인이라던가 이 소재의 그런 감촉이라던가 이런 게. 다만 이 조금 아무래도 싼 제품이다 보니까 뒤로 이제 tilting도 안 되고 이제 높이 조절도 안 되고, 이건 어쩔 수 없는 좀 받아들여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Cannot recline ใช่ไหม อืม
허리도 좀 받쳐주고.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맞지?
그냥 간단하게 뭐 편집할 정도로는 뭐 충분하네. 의자 저기 뭐 요즘에는 뭐 100만 원, 200만 원짜리도 워낙 흔해가지고 이런 25,000원짜리 이런 거가 참 낄 자리는 없지만, 저같이 이제 외국에 단기적으로 좀 머무는 분들에게는 소중한 제품이네요, 이런 거.
어디?
자, 오늘은 꽃무늬 커플입니다. 꽃무늬 커플.
ใช่กด couple
Only Thailand possible this one.
Thailand Festival.
아이고.
우리 어디 가?
밥 먹으러 가야지.
맞아. I will bring you to the special place.
Special place.
Buffet.
뷔페. 오케이. 점심부터 뷔페 한번 조져보자.
ไป 가자. 아. 방코버거. 어디야?
사람이 한 명도 없네, 길에.
Supposed to be around I'll go down and ask him here. You stay here on the car.
오케이. 여기는 방콕 시내에서 한 30분 정도 떨어진 그 외곽이라고 해야 되나? 다른 지역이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뭐 잘 모르겠지만 여기가 요즘에 인터넷에 SNS에서 굉장히 핫한 뷔페랍니다.
Close ไปแล้ว
Close?
Already. น่ะ this one.
아, 이 맞지? Construction.
อ่า
아. No information in internet.
No, people still review 5 days ago.
아, 그런 참네. 띠노이 가자.
진짜.
그래. 쇼핑하고 띠노이 가고, 아, 띠노이 갔다가 쇼핑하고.
진짜. 명.
와, 명륜 진사갈비도 진출했구나.
Oh, but the shop look very luxury and a lot of people inside.
It's a 갈비 shop, but we never been there.
Ah!
In Korea 갈비 shop. 와.
Hello. It's look a lot of people, huh?
요즘에 저기 우리나라 그 프랜차이즈들 진짜 많이 진출하는구나.
It means Thai people, they go to eat and then delicious and then they bought it the franchise and come to open here.
그렇지, 그렇지. Because in Korea there's a lot of shop.
Oh my god. Is that delicious in Korea?
I never been there. 아니 그 한 1, 2년 전에는 이 정도까지는 아니었는데 진짜 요즘에는 한류가 핫하네, 핫해.
The new Korean shop a lot. It's not only Bonchon or Korean, some Korean shop, but this one is the new style of the food already.
맞아, 맞아, 맞아. 원래 그 띵오이를 가려고 했었는데 옆에 띵오이가 있더라고요. 띵오이는 또 어딜 가도 또 갈 수가 있기 때문에 명륜진사갈비는 딱 보이면 그냥 가야 될 것 같아요, 무조건. 왜냐면 이게 시내에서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오케이. 와, 여긴 진짜 잘 생각하는구나. 오케이. 이야, 명륜진사갈비 대단한데? 여기도 뷔페인가? I don't know it's a buffet or not because in Korea it's a buffet. 뷔페인가 보다. 아, 뷔페네, 뷔페네. 399바트. 199바트? Special도 있는데? When is open?
วันนี้เปิดตอนไหน วันที่ 5
เปิดวันที่ 5 เดือน
เดือนนี้ใช่ค่ะวันนี้เปิดวันที่
They just open 3 days. Only 3 days.
아, the shop is only here or another branch?
Another, yeah, another branch.
Branch. 아, จริงเหรอคะ
รามาบิ๊กซีรามา2แล้วก็บิ๊กซีรามา4
Big C Rama 2 and Big C Rama 4.
아, it's not the middle.
But it's not go inside the Bangkok yet. ยังไม่ได้เข้าไปในเมืองใช่ไหมคือแค่โซนอย่าง
The owner is Thai. ใช่ไหมคะ
한국 사람이에요 사장님.
한국 사람?
네.
어, 한국말 할 줄 알아요?
네.
어? 오, 한국말 공부했어요?
네. 한국 한국어학과를 졸업하셨거든요.
어? 어디서 어디서? 태국에서?
실내학원 대학교네 태국에서.
그 한국말 해서 여기에 취업한 거예요?
네. 네.
와, 한국말 깽막입니다.
하기는
잘해요, 잘해요, 잘해요. 이 떠이보다 잘해요.
<laughs> 조금.
<laughs> 우리나라에서도 먹어보지 못한 용인시 사각이 태국에서는 어떨지 기다렸다가 먹어보겠습니다. 잠깐 기다리는 동안 제가 쇼핑 꿀팁 하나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미운 우리 새끼라는 예능을 보는데 거기에 테무 광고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한국에 조만간 잠깐 들어가야 될 일이 있어가지고 테무에서 봄에 입을 옷이랑 신발 같은 거 좀 구매를 좀 했습니다. 물건이 지금 막 한국 도착해가지고 제가 직접 입어볼 수는 없었고 저희 어머니가 일단은 저기 unboxing을 해서 또 개봉한 사진을 또 보내주셨는데 상당히 quality가 괜찮다고 흡족해 하시더라고요. 슬리퍼, 신발, 그리고 저녁에 입을 바람막이, 티셔츠, 그리고 속옷까지 일단 주문을 했는데 요즘에 우리나라 분들이 테무를 정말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그래서 거기 리뷰에 보면 우리나라 분들의 리뷰를 정말 자세하게 막 적어 놓으셨거든요. 그거를 참고해서 이번에 저도 좋은 아이템들을 또 득템을 했습니다. 아주 저렴하게. 참고로 지금 신고 있는 이 양말, 이것도 테무에서 구매를 했습니다. 우리나라 쇼핑몰 대비 진짜 반값 이상으로 저렴하더라고요. 또 테무에서 저희 구독자님들을 위해서 또 특별히 준비한 또 선물이 있습니다. 앞에 나오는 코드를 테무 검색창에 입력하시면 최대 26만원의 쿠폰을 받으실 수가 있으니 직구 쇼핑몰 테무에서 현명한 쇼핑하시기 바랍니다. 가, 가, 가. 오케이, 가. 티니카?
ค่ะ ทั้งสองท่านนะคะ ใช่ค่ะ
이게 뭐야, 근데? 소화수? Fire.
When the fire boom.
아, 여기.
เมนูนิดนึงนะคะอันนี้จะเป็นราคา 399 บาท ยังไม่รวม VAT นะคะ ที่ได้ก็จะเป็นเนื้อหมูเนื้อไก่ของทอดเครื่องเคียงแล้วจะรวมน้ำบิงซูแล้วนะคะ
So it means buffet, not include this one.
Not include this one, but the all our price we got this one free.
Yeah.
8, 9, 10, 11. You choose one. Which one would you like to have? We got free one.
Ah, only one.
Yes.
Yeah.
Ah, okay. So it's not 100% buffet. Buffet only the pork.
This one, yes.
Oh, okay, I got it. เจ้านายดีไหมคะ
ดีค่ะ She's kind.
He's kind.
Yeah.
Ah.
She, right? The girl, the girl.
She, yeah.
Ah, girl.
Oh, she's a lady.
Yeah, we have lots of 사장님.
We have a lot of 사장님.
Yeah.
<laughs> Not only one.
Not only one.
Yeah, we have lots of 사장님.
You can speak Korean?
Okay. No, I can't speak Korean. I can speak only English.
Wow, English very nice.
Yeah.
Oh.
Oh, thank you.
Her English is very nice.
Wow, it look like a
It's very hard to find some people that speak English very nice in here.
일단 우리나라에서도 이렇게 삼겹살집 많이 가봤고, 그리고 이제 태국에서도 이 뷔페가 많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 정말 웬만한 곳은 다 가봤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사업하시는 분들은 보통 개인적으로 하시는데 여기는 또 법인이기 때문에 어떤 차이가 있는지 한번.
They said we can eat only 100 minutes.
Because of the weekend or public holiday.
오케이, 오케이.
Normal day 110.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야, 나 이거 먹어야겠다.
고구마เหรอ Go
어디 짠 어디 있어? 짠 위. 또야, 자. 짠 하고. 이거 뭐야? 치킨인 것 같네요.
Let me try some share.
양념치킨.
They will come, they will come.
떡볶이.
Oh.
잡채.
I don't know this one.
이거는, 와, 이거는 태국 사람들도 안 먹을 것 같은데?
ทรง ผม
우리나라 사람들도 잘 안 먹는. 근데 종류가 그렇게 다양하진 않은데, 깔끔하네, 깔끔해. 그러니까 딱 정말 필요한 것들만 다 모아놨네.
This one เหรอ
야, 고기 너무 정갈하게 돼 있는데?
นี่
그냥 들고 가면 되잖아, 맞지?
맞아.
Normally we put like this ourselves, but this one is good idea네.
So with this one
우리가 하면 되겠다.
두 개 해야 된다.
두 개, 두 개. 자, 떠이가 좋아하는 돼지갈비. It's a signature of this shop.
돼지갈비. 어, 돼지갈비.
Name is 돼지갈비.
I'm look okay ไหม
About what?
About to eat.
Oh, you look ready to eat. Perfect.
튀김 อ่ะ Perfect with the tteokbokki sauce.
진짜 맛있네.
Get coffee.
좀 세서요.
아, 예, 예.
여기 잠시만, 괜찮나요?
아, 예. <laughs>
불이 생기면 살짝 이렇게 물입니다, 물.
네네.
살짝 해서 있고 저희가 숯을 좋은 걸 쓰다 보니까 화력이 세서 바깥쪽에서 살짝 부셔도 괜찮습니다.
아, 아, 예. 네네. 아, 예, 예. 아, 예.
예.
<laughs>
숯이 화력이 좋아요.
아, 예.
붙여놓을게요.
예, 감사합니다. 아유.
옆으로 좀 드릴게요. 이쪽으로 이렇게 둥글게 해서 하셔도 화력이 이렇게 해서 괜찮습니다.
아, 불 붙으면 그냥 바로 물 뿌리면 되는 거네요, 그죠?
아니, 물만 살짝 뿌리면 되고요.
아.
살짝 기름이나 이런 것 때문에 그러니까 빼시면 괜찮습니다.
아, 예. 아유, 감사합니다.
예, 많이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He's so cute.
짜오나이, 짜오나이.
เจ้านายเจ้านาย
เนี่ยค่ะ อันนี้สวิตนะคะลูกค้า
편하게 드세요.
어, 감사합니다.
아이고, 아이고.
된장찌개, 재료 된장입니다.
아, 예, 예. 아유, 감사합니다.
ระวังหม้อร้อน ด้วยค่ะลูกค้า
아이고.
Oh my God, hot
อันนี้ spicy บะหมี่
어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อันนี้น้ำซุปไข่ เคี่ยวกับมัสตาร์ดนะคะ
아유. 아이고, 고맙다. 감사합니다. 아, it means he know our channel.
So we will eat well Thai market 습니다.
또야, 더 익은 것 같다.
감사합니다. 이거 먹어라.
그래. 자, 이제 같이 먹어보자. 먹어, 먹어. 자, 돼지갈비.
맛있다. <laughs> Same as Korea.
Game over다, game over.
ใช่ปะ
와, 큰일 났는데? It means other shop is in danger. If this shop is go to the city, 맞지?
Oh, this one famous because
와, 큰일 났는데, 진짜 큰일 났는데?
the price is not expensive.
와. Because normal buffet, the pork is not fresh, 맞지? But this one is look like the same, just normal shop, not the buffet.
And the menu, this one is very cheap.
진짜 그, 와.
너무 행복해.
야, 요거 된장찌개 좀 짜다.
된장찌개 어때? <laughs>
된장찌개 need more something, more something.
진짜. 인정. Which shop is dangerous, you know? Sam Ari. Dangerous.
찡찡찡찡. 비빔냉면도 아니고 물냉면도 아닌 약간 그 중간치의 냉면인데 이거는. 오, 맛있겠다.
어때?
똑같은데 100%.
<gasps> 진짜? Compare 해라. 엄마 집, 엄마 식당, 이거 식당.
언젠가 태국에서 뷔페나 이런 거 장사 한번 해야겠다 이 생각은 몇 번씩 해봤거든요. 절대 하면 안 될 것 같아요. 이 가게를 이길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과감하게 포기하겠습니다. 와,
How very much.
진짜 오랜만에 배 터질 정도로 먹었네. 아, 여기는 홈프로.
ขอดูก่อนนะมันมีหลาย ขนาด
아, 오케이. Only this one.
แป๊บหนึ่งคือว่าไม่ได้มีที่ วัดก็ เลยวัดอะไร I show him this is what we have.
크기가 이거 아, 문간 카.
<laughs> We have อ่ะ <laughs>
지금 사는 콘도 하수구에서 냄새가 진짜 많이 올라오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콘도만 그런 게 아니고 다른 콘도도 다 똑같거든요. 그래서 콘도 가게 되면 이거는 진짜 무조건 필수예요, 필수. 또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지금 그 전에 한번 산 적이 있는데 그거는 또 크기가 안 맞더라고요. 이거는 좀 크기가 맞을 것 같아서 일단 이걸 하고, 이게 혹시 조금 안 맞으면 또 실리콘으로 어느 정도 조정을 할 수가 있으니까 일단은 두 개 하면 이제 더 이상 하수구에서 냄새가 안 올라올 것 같습니다. 어우, 냄새.
오!
어우 씨.
냄새. Very
아우, 숨 못 쉬겠네. 숨 못 쉬겠어.
와.
자, 될 것 같은데? 잠깐만, 좀 더러운 거 이거 좀 넣고.
왜, baby, 왜? 와, 진짜. Perfect.
아, 오늘 지금 차가 좀 많이 밀리네.
맞아. Is near cultural center, near Korea Embassy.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I think it's not finished yet because last time we go there, I don't I do anything about the construction things.
Nothing.
I just saw that the land prepare.
아.
얼마 전에 떠이랑 그 지하철 타러 가다가 지하철 그 배너 광고에 그 저기 콘도 그 있더라고요. 여기 근처에. 위치도 좀 괜찮은 것 같고 그 스타일이 조금 특별해가지고 태국은 보통 그게 콘도가 한 동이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뭔가 단지가 조금 많은 대단지 그런 거라서 다 가격도 안 적혀 있고 일단 약간 신비주의 느낌으로 좀 광고를 해놨던데 근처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어떤 곳인지. 네, 떠이가 이제 또 콘도를 또 사고 싶어 하니까 구경하는 차들 많구만.
Oh, but they big making 하네. 아직.
아직이야? 이거 아니야?
That one is not
이거 아니야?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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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역시 역시.
สวัสดีค่ะ มาชมโครงการที่ไหนเหรอคะ ยังไม่มา walk in ค่ะ ขอบคุณค่ะ
อ๋ออันนี้นายนัดไว้ใช่ไหมครับผม เดี๋ยวจอดข้างใน
이 동네는 약간 저기 우리나라처럼 그 단지가 좀 많은 아파트들을 좀 많이 짓네요. 보니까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보면 저 뒤에도 이미 지어져 있는 것들도 지금 단지가 조금 많은 아파트. 여기 이 동네가 또 약간 대사관이라던가 그 다른 나라에서 파견 온 그런 인원들이 좀 많이 사는 곳이라 가족 단위의 인구가 많아서 그런 것 같아요, 여기는. 아이고 아이고. ตึกยังไม่เสร็จใช่ไหมคะ ที่นี่ค่ะ 2 ปี 아, 오케이 오케이 ค่ะ 오케이 ค่ะ 오케이 ค่ะ 오케이 ค่ะ 네.
ยังครับอีก2 ปี
아, สวัสดีค่ะ.
I thought it's already finished.
이 동네, but it look like they are making yo-yo. I think it's a good place because the city is very close. Maybe they gonna making something like a BTS MRT station.
Think so. It's very close, just walk there. Maybe autobike รับจ้าง 10 baht and then they go there.
그래 그래 그래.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อันนี้เราจะโชว์แค่ตัวพื้นที่ที่เป็น แค่
Okay. They said it will be 27 floor. Each building they have facility on the first floor and this is the main facility.
Have own facility. How about this one?
อันนี้ก็ คือส่วนกลางหลักใช่ ไหมคะ So it's like หมู่บ้าน right?
Okay. Okay.
And the facility here is the same as Korea.
어, 맞아.
Korea style เออ
It's my town. Same, same and same way.
Small one, small one.
아, okay.
Let's see small one. Oh, they make closet also. So nice.
But it's not include. It's they making.
ปกติ ถ้าห้องก็คือ
ตัวห้องเรามีเฟอร์นิเจอร์ built-in ให้ค่ะ ก็หลักๆจะมีเป็นเฟอร์นิเจอร์ให้หมดเลย ก็คืออย่างห้องนี้ก็คือเข้ามาจะมีเป็น walk in closet ที่เรา built in ให้แบบ
มี
아, 미카?
นี้ นะคะ
มี like this สวยอะ
어, 뭐 괜찮네.
But the room looks so big.
아, 샤워도 좀 널널하게 괜찮네. 어, ใหญ่ครับ ใหญ่ครับ 20C?
โอ้
어, 그 look ใหญ่.
ห้องใหญ่มากเลยอะ I mean, it's bigger than other condo.
오, 왜 이렇게 넓어 보이지? 어, because they it's a different. They like a small condo. They cannot give the much land, but this one is a lot of condo.
อืม
They can give more.
อ๋อ Actually, this room also 괜찮은데
이것도 괜찮은데 훨씬 넓은데? 발코니도 훨씬 넓고.
แต่ว่ามันเออพื้นที่ครัวเป็นพื้นที่เปิด โอ้
어, 여긴 33 square meter.
Oh my god.
오, 뭐야?
They give us the walk-in closet inside the bedroom.
어, 이 화장실 그 방이랑 바로 연결되는 거구나.
อันนั้นคือราคาเริ่มต้นที่เท่าไหร่
ประมาณ2.5 ล้าน
แล้วอันเนี้ย
야, 괜찮네, 괜찮아. 34 square meter.
Baby, they start only 3.9.
3.9? 어, 진짜 괜찮네.
This one. That one 2.5.
2.5?
That one 2.5 only. And this one 3.9.
오, 싸네, 여기.
Oh, I can buy.
I also want to buy. <laughs> 어, ปกติ 어, คนไทย 어, คน foreigner ไม่เหมือนกันใช่ไหมคะ Price.
ไม่เหมือนกัน
ราคาก็ไม่เหมือนกันใช่ไหมคะ
ตอนนี้ Foreigner จะเป็นอาคาร ACD ค่ะ จะแยกอาคารกันนิดนึงค่ะ
คืออะไรล่ะ อ๋อ foreigner and Thai people different building the way to buy.
어, how much different?
เขา the price ราคาเหมือนกัน ใช่ไหมคะ คนละ อาคาร
คนละ อาคารอยู่แล้วค่ะ คน แต่ละอาคารราคาไม่เท่ากันอยู่แล้วค่ะ
Different building, different price as well. The price also building ใช่
아, so foreigner stay foreigner building. 아, foreigner more expensive ใช่ไหมคะ
คนละอาคารราคาแต่ละอาคารจะไม่เท่ากันอยู่แล้วค่ะ อาคาร
Even we are Thai, right? But if we choose the good building, it's also high price.
아, 아,
ค่ะ Foreigner จะเป็นอาคารด้านหน้าราคา สูงกว่าอาคารด้านในอยู่แล้วค่ะ
อืม อืม Ah, foreigner, they got in front. ขอบคุณค่ะ Ah, this one is a different style.
32 square meter. 어, 왜 이렇게 방이 크지? 와, ทำไม ใหญ่มาก. <laughs>
The ceiling is the same, the real one.
아, 아.
The ceiling.
와, 진짜 크다, 방.
ไม่แต่ว่าคือเหมือนอันเนี้ย ก็มี ให้แบบ เนี้ยเหรอคะ
와, 나 이거 진짜 이거
มีให้ ค่ะ
อ๋อ เพราะว่าเขา จัดมาเป็นแบบนี้ They have everything like this one also.
괜찮네. 찡찡? 와, 화장실 넓은 거 봐.
This one
와. 아, ที่นี่ 3 ล้าน 9.
อันนี้เริ่ม3,490,000 บาทค่ะ
3.4 because smaller than that one.
아, จริงเหรอ คะ I really like this one because it's very big.
That one 3.9. This one.
Yeah, outside, inside, and they not using the meter like they using the 이거.
เออ ใช่
ค่ะไม่ได้จ่ายมาทีเดียวเราทยอยจ่าย จนกว่าตึกเสร็จ
เออ Okay, so like in 2 year, right? We just like give them monthly until it's finished, something like that.
아,
That maybe the building already finished, and then we continue to give more, something like
아, 아,
แต่ อันเนี้ย
that. We not like a boom at once.
แต่อัน นี้เป็นเงื่อนไขลูกค้าคนไทยนะคะลูกค้าต่างชาติอาจจะต้องคุยกับทีมอีกทีมหนึ่งอาจ จะ
오케이.
But this one is for Thai people.
เก็บดาวเยอะ กว่า อ่า
Foreigner is different.
어, 아, ทำไม ทำไมไม่เหมือนกัน
We have foreigner. Of course, it's Thailand. <laughs> Of course.
어?
<laughs> You like it, baby?
어, 뭐 괜찮은 것 같은데? 진짜 이때까지 본 콘도 중에서는 굉장히 만족스럽기도 하고.
Oh my god.
그리고 지금 계약금 10%만 걸면 일단은 2년 동안 이자 없고 2년 뒤에는 한 이자가 3% 나온다나?
And the normally the it's a big company, right? So the interest, they will make a contract with the bank. So normally it's less than normal because it's a big company.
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뭐야? 현대가 이제 또 파는구나. 아이오닉. 수쿰빗 제일 중심지, 그 우리나라 분들이 제일 많이 오는 터미널 21입니다.
옛날에 여기 항상 어느 시간에도 줄 서서 먹던 곳인데
번 천 더 먹고 싶은데.
요즘에 너무 흔해져서 사람이 없네. 자, 저희가 여기 오는 궁극적인 목표 푸드코트.
Even it's not lunch time.
예전에 그 스쿰빗에 그 학원 땡길 때는 매일 그 딱 학원 끝나면 여기 와서 이제 팟타이 먹고 그다음에 주스 먹고 요샵 요샵.
You like this one a lot.
그때 당시에는 태국 음식을 많이 잘 못 먹을 때기 때문에 정말 먹는 게 좀 한정적이라서 태국 생활이 좀 힘들었는데 요즘에는 태국 음식 웬만한 거 다 먹기 때문에 좀 괜찮네요. 태국 생활이 옛날보다는. 뭐야 이거는?
High up that.
Noodle. 나는 또 야 이거 먹을란다. 예. เอาข้าวขาหมู แล้วก็ 저기 그 ไข่หนึ่งอันครับ
เอา skin ไหม ไม่เอาข้าวของเขาข้าวขาหมูพิเศษเนื้อค่ะ เอาไข่ด้วยแต่ไม่เอาหนังนะคะ ขอบคุณค่ะ How much เนี่ย It's not over 200 นะ You still have more money อ่ะ
Skin ไม่เอาครับ 아, จริง. 아, 진짜 이 맛에 태국에 살지. 아, 푸짐하게 먹고도 지금 10,000원이 안 되다니.
จริง Maybe I will eat one more.
จริง.
Only one one.
많이 먹어라. Actually, I don't like that one.
I love it.
<laughs> 똠양 noodle street is much better. 여기가 진짜 집 근처면 everyday 맞지? 올 수 있는데 아, 아쉽게 여기가 좀 멀어서.
I want to stay around here and eat here every day.
터미널 21이 푸드코트는 태국에서 최고인 것 같아요. 가성비. 다른 그 쇼핑몰은 조금 더 비싸거나 좀 깨끗하지가 않아요. 예, 여기는 정말 가성비 최고인 것 같아요. 오랜만에 또 수쿰이 나와가지고 여기 저기 한인타운 갔다가 한인타운에서 저 김치도 좀 사고 요거 좀 뭐 새로 생긴 거 있나 하면서 한번 둘러보고 옛날보다 조금 바뀌었네요. 길거리 그런 분위기 자체가. 이렇게 하고 숙소로 돌아가야 될 것 같습니다. 조금 덥네요. 더워. 밖에 좀 돌아다녔더니 아주 그냥 진이 빠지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